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파송의 노래입니다. 너의 가는 길에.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내게 새 힘을 주시리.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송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시며 이 하루 온종일 그러할 것이며 이 하루의 마침도 찬양과 기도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귀한 말씀 들려주시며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의 동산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담대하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평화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평화가 있으며 세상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며 우리 성도들의 걸음걸음마다 세상의 인도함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며 세상에 능력 있는 손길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이 우리의 성도들을 이끄는 귀한 은혜가 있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어디로 가든지 어느 곳을 밟든지 주의 말씀이 세워지고 주님이 다스리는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예비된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준비된 모습으로 길을 떠나는 우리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아니요 주님이 가라시는 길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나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거친 광야와 같고 시베리아와 같은 얼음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막과 광야에 길을 내시고 꽃이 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으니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여 세상을 이긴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새 힘, 새 능력으로 이 하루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아픔과 질병 속에서도 주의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힘에 겨운 일을 할 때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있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주의 지혜와 명철을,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권능을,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먹이시고 입히심을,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이 결코 짧지 않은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말씀을 이 아침에도 나눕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는 말씀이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말씀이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임을 감사함으로 받고 말씀을 씹어 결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 이게 복실복실 병아리 벽걸이 인형이라는 건데요. <laughs> 복실복실한 병아리. 우리는 병아리 하면은 그냥 계란, 삼계탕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그러나 이 미물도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사랑스러운 그러한 동물입니다. 자, 먹는 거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귀엽고 사랑스러움에 오늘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이 병아리를 한번 보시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삐약삐약 좋습니다. <laughs> 마가복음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의 신학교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현장 실습을 내보내시는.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내보내실 때 그냥 혼자 보내지 아니하시고 먼저 둘씩 짝지어서 보냅니다. 둘씩 둘씩 내보내셨다. 혼자는 아직 여리고 어, 또 혼자보다는 둘이 좋고, 그죠? 어, 짝하여 가는 것. 어, 이렇게 함께 동반자가 있으면 좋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 그렇게 어, 전도 여행을 갈 때 음, 그렇게 바나바와 함께 다니고 나중에는 실라와 함께 다니고 그렇게 어, 짝하여서 다녔다고 합니다. 여러분, 혼자보다는 둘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전해야 하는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여러분이 어느 곳에 계시든지 어, 여러분이 둘씩 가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찾아보면 반드시 짝이 되는 누군가가 있을지 모릅니다. 찾아내시기 <laughs> 바랍니다. 어, 그래서 혼자 다니는 길은 외롭죠. 음, 그리고 쉽게 무너질 수도 있고 또 무슨 일을 당하면 어렵죠. 요즘 직장에서도 어, 무슨 이제 노동직 같은 경우에는 어, 혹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 때문에 꼭 짝하여서 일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을 무시하고 그래서 사고가 나서 어, 이것을 늦게 알려서 명을 달리하는 안타까운 사고도 있죠. 자, 직장에서의 일도 짝이 필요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일, 복음의 일을 할 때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도 짝을 주십시오. 모세도 그렇습니다. 모세도 혼자 부름을 받은 것 같지만 아론이라고 하는 짝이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짝하여 주셨다. 어, 인류가 처음 시작할 때도 홀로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아서 짝을 맺어주셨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이 짝이라고 하는 것 되게 우리나라 말인데 짝 좋습니다. 짝. 홀보다는 짝이 좋다.
<laughs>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내보낼 때 그냥 너가 나가서 부딪혀보고 너가 나가서 알아서 무기를 만들고 그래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권능을 주셨다고, 힘을 주셨다고. 그러니까 그냥 맨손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좋은 지휘관 또 좋은 교관은 이 훈련생들에게 그들이 나가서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무기를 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떠한 기능을 가르치는 학교에서도 학생들을 그냥 내보내지 않고 이 학생이 어떤 기능을 갖도록 그렇게 연마하고 그리고 그것을 쓸 수 있게끔 능력을 갖추어서 내보내는 것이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교회에서 성도들을 이렇게 내보낼 때 주일 와서 예배만 꼴랑 드리고 가는 것도, 꼴랑이란 말을 드려 죄송합니다. 예배가 되게 중요한데 <laughs> 어, 예배만 딱 드리고 가게 하지 않고, 어, 대부분 건강한 교회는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훈련시킵니다. 어, 제자 훈련 또는 전도 폭발 훈련 또 두 날개 훈련, 어떤 훈련도 시킵니다. 훈련이 빡센 교회도 있습니다. 교인들이 막 훈련이 빡세면 아 이렇게까지 예수 믿어야 돼? 그럴지 모르지만 세상이 그리 만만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죠? 세상이 얼마나 강한데 교회에서 그 정도 훈련하는 것 같고 훈련이 빡세다고 합니까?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여러분이 어떻게 빈정상할지 모르지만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죠. 세상이 만만한 게 아닌데 내가 대충 신앙을 해서 되겠는가? 훈련 잘 받으십시오. 어, 근데 어떤 교회는 이런 훈련이 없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 교인들이 그 손에 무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맨주먹으로 나가면 죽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 육이오 역사 속에 학도병이라고 하는 참 가슴 아픈 병사의 이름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이 어, 군인이 모자라고 적과 싸워야 할 병력이 부족하니까 학생을 어, 병력으로 쓰는 건데, 이 아이들이 전문적으로 어, 훈련을 받은 군인이 아니어서 총 쏘는 것만 가르쳐서 급하게 내보냈다. 근데 총알 넣는 것도 제대로 몰라서 총을 다 쏘고 나면 끝나거나 총 쏘다가 고장이 나면 고장 배제 능력이 없어서 그냥 어떤 경우는 총 한 발 써, 써, 쏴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죽은 학도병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와 같으면 안 되지 않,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권능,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가끔 마음이 뜨거워서 내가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약속하고 막 뛰어드는 아이들이 있는데, 음, 여러분, 그 마음은 훌륭한데 가꾸어지고 다듬어져서 나가야 됩니다. 어, 선교사님들 무조건 막 내보내면 안 되고, 또 그렇게 무조건 막, 어, 복음의 일선에 그렇게 나서게 하면 안 됩니다. 충분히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그냥 나가면 죽도록 만들어버리는 이렇게 무책임한 결과를 불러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 우린 잘 들어야 합니다. 가르치고 힘을 주고 능력을 주어서 내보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라. 어, 다른 복음서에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뭘 받을 생각도 하지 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갈릴리 촌뜨기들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 <laughs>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자격 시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엇인가 큰 돈이 필요했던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냥 부르셨죠. 조건 없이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니 너희들도 가서 조건 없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는 일에 그리고 고쳐주는 일에 어떤 조건을 받아서 고쳐주거나 어떤 그런 것을 받기 위하여 그런 수작을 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날에 보면 많은 목사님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개중에 어떤 목사님들은 금전적인 면으로 바라거나 무엇인가 명예를 바라거나 또 내가 해 주었으니 그렇게 해줘야 되는가 아닌가라는 그런 상술적인 마음을 가지고 목회하는 목사님들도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나에게 뭐 하고 계십니까? 뭐 이런, 그러지 마십시오. 어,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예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라 무엇인가 또 다른 누군가가 보낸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파는 가룟유다와 같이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영접하는 집이 있고 영접하지 않는 집이 있다는 겁니다. 영접하는 집에 들어가거든 거기에서 유숙하고 일을 완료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라. 괜히 이쪽 저쪽 기웃거리면서 다니지 말고 영접하는 집에 들어가라. 그 집이 좋은 집이고 그 집이 뭐 훌륭한 집이고 그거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초가집이라도 단칸방, 단칸방이라도 당신을 영접한다면 그 집에서 유하라. 목사님들이 너무 형편을 따지거나 또 성도들도 복음을 전할 때 너무 형편을 보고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영접하지 않는 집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냥 목매어 갖고 서운해 갖고, 우리는 그렇죠. 완벽주의자들이 특히 그런데 내가 전하는 사람이 다 믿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 권능도 있고 내가 너희를 보내지만 무조건 다 믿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배척을 당했습니다. 왜 제자들이 배척 안 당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말고 어, 신발을 떨고 나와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나는 여기에 왔을 뿐이지 당신이 영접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나는 좋은 것을 주었지만 당신이 받지 않았을 뿐입니다. 라는 그런 얘기죠. 어, 서운함이나 뭐 안타까움도 말할 거 없고요. 그냥 우리의 할 바를 하는 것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오늘 중요한 게 그거죠. 예수님이 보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내서 파송받은 자들의 태도인 겁니다.
어, 오늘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제 열둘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가룟 유다의 사건이 나오지 않았으니까 열둘 속에는 가룟 유다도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가룟 유다도 이런 어, 권능을 행하였고 가룟 유다도 복음을 전하였고 분명히 현장에 나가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능력이 제자들에게도 나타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이랬던 가룟 유다가 어떻게 예수님을 그렇게 팔아 넘겼는지 말이죠. 음, 거기까지 이제 생각도 해보긴 합니다. 여튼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열심이 중요하긴 해요. 그렇지만 오늘 이 열심은 누구로부터 받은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시고 그냥 보내지 아니하고 능력을 주어서 보내시니 여러분이 매일 새벽마다 또 여러분이 틈날 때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내가 주의 귀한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을 이렇게 전할 때에 홀로가 아니라 항상 짝하여 있는 누군가를 우리가 만나게 될 거고 함께하게 될 거라는 이 설레임으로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우리 예수님께로 매일같이 보냄을 받는 우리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제자들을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짝을 맺어서 그리고 권능을 주시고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친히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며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의 병을 고치는 이 능력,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러한 일을 늘 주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 매일같이 우리를 보냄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며 항상 우리를 보내시는 주님께 합당한 주의 제자로 살아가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